사랑
당신 같으면 어른이라고 참을 거야?
<coughs> 당신 같으면 어른이라고 참을 거야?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글 방글 방글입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칼 단발을 하고 나타나서 여러분 다들 깜짝 놀라셨죠? 지금 제 헤어스타일을 보시면은 네, 맞습니다. 지금 흥행하고 있는 이태원클라쓰 속 조이서 캐릭터와 머리 스타일이 흡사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그 김에 조이서 커버 메이크업 영상을 이렇게 준비해보았습니다.
물론 제가 그 헤어스타일만 비슷할 뿐이지 다른 건 다 정말 디엔에이부터가 다르다는 걸 잘 알고 있지만요.
최대한 극중에 사용된 색조 메이크업이나 그리고 헤어스타일링, 뭐 전체적인 분위기를 비슷하게 하려고 노력한 메이크업이니까요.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땅이 터져버릴 것 같아.
명장면, 명장면, 명장면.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사랑. <coughs>
당신 같으면 어른이라고 참을 거야?
당신 같으면 어른이라고 참을 거야?
잔 비워요.
견이뿐 아니라.
사랑해요. 사랑해. 사랑해요. 사장님.